삼백만 원입니다. 삼백만 원. 일단은 저희 비피 얼마 드는지 일단 비피 먼저. 나는 라면이 근데 맛있긴 해, 솔직히 냉정하게. 이거는, 이건 안 되더라, 여러분들. 이게 상자 까는 거는. 이건 안 돼. 어, 이건 안 돼. 자, 이건 안 되고 비피 버그라는 게 뭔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어. 자, 이거까지 까면 일단 형님 에스에스 열네 개입니다. 열네 개. 음. 열네 개. 일단 비피부터 깔게요. 이십오 칠천 있으니까 비피부터. 자, 열다섯 개. 일단 첫 번째 이십이억 칠천. 자, 빠르게 할게요, 여러분들. 그냥 빠르게. 비피 빠르게. 자, 이십일억 육천. 자, 구십삼 개 그냥 빠르게 일 초 만에 끝나고, 아, 이 초, 삼 초. 아, 삼 초 만에 까고, 사억 천팔백. 자, 이거는 일단 오십오억 팔천. 여기서 설마. 어, 야, 개이득인데? 백십삼억 오천? 요 정도는 나쁘지 않지. 음. 뭐냐고요? 예, 버그예요, 버그. 요거 알고 싶은 분들은 마빡 유튜브에 있습니다. 하, 비피 카드 백 하는 방법. 예, 유튜브에 있습니다. <laughs> 어, 궁금, 궁금하면 오백 원. 어. 팔십, 자, 팔십구 개가 있는데, 이런 것도 그냥 까요, 여러분들. 어. 자, 팔십구 개 뭐, 저, 끝났죠? 예, 끝났죠? 일억 육천오백만 비피. 자, 요거는 구십이억 육천. 우와! 육십육억. 자, 스케줄 신청하면 되나, 이게? 어떤 스케줄 혹시? 어. 어떤 스케줄? 비피만 삼백팔십칠억. 자, 여기서 윌리안 형님 일억 삼천백. 강화요? 근데 강화는 이제 어떤 강화 형님? 패키지는 내가 보통 이제 그 대낙 원하시면 해드리는데, 어. 자, 돌베르 이제 팔천오백사십에다가, 음, 아니 보통 원래 그렇게 하긴 하는데, 자, 이거 베테랑의 이거는 누구세요? 대포 형님 팔억 오천삼백, 팔천사백오십. 그 다음에 엠씨, 엠씨에서 설마 호날두 이런 것 때문에 좋을 것 같은데. 어, 아니 호날두 이런 거 하나. 자, 일단 스토이치코프. 그 밑에 이구아 형님, 페레스 형님, 오아르 형님, 하메스 형님까지. 음. 스케줄. 자, 여기서 설마 키퍼면 잠깐만, 슈마이케 형님 십육. 어, 뭐야? 육천육백십만 비피.
자, 그 다음에 엠십. 자, 벤저 비싸지 않나, 여러분들? 어, 벤저 비싸지 않나? 그렇지, 백오, 나이스. 잠깐만. 백칠 이런 거 안 뜨나? 백칠? 형님, 이런 거 백칠 하나, 잠깐, 십구 번이면 잠깐만. 아, 모드리치. 백오. 어. 백오, 백오. 자, 키엘리 형님까지. 쭉 가면서 못 개방하는 방법이 있어가지고. 자, 이건 베르아, 베르바인. 끝나고. 끝나고, 잠깐만, 이비에스. 야, 베일 비싸지, 아, 베일 싸구나. 아, 아, 베일 싸구나. 아, 아, 베일은 좀 싼데. 음. 자, 이백, 어? 라모스 아니야? 아, 피케구나. 아, 아, 나 깜짝 놀랐네. 아, 씨. 맨날 헷갈려, 피케 라모스는. 어? 아, 까비. 아, 까비. 오늘 여기 베테랑에서 진짜 하나 큰 거 나오나? 산치스 형님. 오케이. 자, 일억 육천. 야, 아직 많이 남았네. 이게 삼백만 원이니까 형님 엄청 많네, 형님. 어. 어, 야, 난이 비싸잖아. 난 십억 아니야, 여러분들? 그렇지, 십삼억. 나이스, 제발. 그 밑에 저 안정 형님까지. 우리 작은 상일 형님 와가지고. 아, 근데 비비 깔는데, 이미. 어. 제가 영상 보여드릴게요. 이거 끝나고. 자, 이건 이상희 형님에다가, 잠깐만, 진짜 십, 십억 이상 하나만 뜨자. 십억 이상 하나만. 아, 이거 좀 싸잖아, 마르셀로. 백오. 아, 백오, 백오. 백오, 백사. 아, 진짜요? 개이득이네, 팀 맞춘 거면. 음. 자, 브라보 구육팔. 요거 먼저 제발 맞춰. 잠깐만, 요거가 오늘 파브레가스 삼 카! 아, 까비. 아, 삼 카 뜨면 강화 재료 백육인데. 어, 패키지 끝나고 이따가 저 강화까지 할 예정입니다. 담 속으로 아닌가? 아, 필립스. 어, 필립스 오랜만이네. 아니, 백금 안 떠. 내가 많이 까봤는데 백금이 옛날처럼 안 떠요, 여러분들. 아, 형님 강화 하지 말고 그냥 사는 게 좋아요, 형님. 음. 형님 진짜 사는 게 좋아요, 형님. 어, 무조건 사야 돼요, 형님. 자, 이비에스 누구야? 아, 자, 마이크 원 사오오. 그 밑에 라울 형님. 가자, 제발. 하나만. 하나만. 제발 큰 거! 왔다. 피오이. 피오이 은카! 꿀깍! 오, 제발 십칠억 나이스! 이거까지만 까고 계산할 것 같습니다, 형님. 어. 요거까지만 까고. 이비에스 은카를 꿀깍! 어우, 야, 잠깐만, 왜 이렇게 잘 떠? 어? 왜 이렇게 잘 뜨지? 한 잔씩 까봐. 잠깐만, 못 개봉하지 말고 한 잔씩 까봐. 왜 이렇게 잘 뜨지?
한 번만 더. 꼴깍! 아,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잘 뜨지 근데? 원래 이렇게 안 떠 여러분들. 자, 이비에스 클로제 꼴깍! 아, 이때 꼴깍이 승부수 가자. 여덟 장 승부수. 여기서 제발 오십억에서 하나 뜨면 개, 오, 엠비씨 앙리다! 앙리! 제발 제발! 으까! 오, 이거 왜 이러지? 원래 저게 평균이긴 한데, 어, 아니 원래 저게 평균이긴 한데 저게 왜 그러지? 하나 둘 칠. 자, 지금까지 혹시 얼마인가요? 천칠십사억? 연세 무조건 연세. 왜? 아니 지금 천칠십사억이라고요? 아니 벌써 세 배 넘었는데 형님? 음. 아니 열네 개 남았는데 이거? 야, 이거 비피 갔으면 무조건 다섯 배 떴겠다. 근데 근데 선수팩이라서 마일리지도 지금 있습니다. 마일리지 삼백만 원치 단품 상자 샀어요 지금. 단품 상자 마일리지로. 다른 게 아니라. 아! 어! 오 나이스. 비피 칠억 삼, 칠억 삼억. 오 씨발! <laughs> 나이스. 됐어. 됐어. 좋아 좋아. 흐름 좋아. 흐름 좋아. 끌각! 아, 나, 아, 야, 이거, 이거 별로, 오, 백이잖아! 야, 백이면 좋잖아, 여러분들? 백이 일억, 일에서 오가? 아, 아, 이 비오이는 별로 안 좋은데. 스키집! 아! 아, 진짜 이것만. 아니, 이, 이 이비에스 이건 진짜 너무 안 좋아서, 형님. 아니, 이거는, 어.
강화인생 님 별풍선 오백 개 룰렛 결과는 김꿀꺽. 성공에 가까워지고 있네요.
아니, 형님, 오백 개를 버프를 받으면서 형님 십이억 뜨고, 그 밑에 십억까지 형님. 형님, 이제 시작이에요. 우리 강화인생 형님, 오백 개. 아, 아, 씨. 아, 왜 그래? 아니, 나 십억 두 개? 아니, 왜 그러냐, 이거? 어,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아니, 비피 왜 이렇게 안 떠? 아. 아니야, 형님. 제가 요거 은카를 하나, 여러분 내고, 은카! 야, 왜, 왜, 뭐야? 이십오억! 사카 형님! 이십오 좋습니다, 지금. 부금을 바꾸자. 은카를. 바로! 꿀떡 크로스! 아! 아, 씨. 이게 사카 좀 비싼데, 이십사억. 아. 아. 자, 지금까지 얼마인가, 혹시? 어. 천백구십억. 오케이. 금가 한 개에다 백 개, 형님. 확인했습니다. 빠친구보다는 비피가 좋아요, 형님. 이거 이빠 안 떠. 어, 빠친구는 비피 아니면 선수가 좋습니다, 형님. 이빠 안 떠, 여러분들, 이거 진짜. 자, 천오백 원 뜨자, 진짜, 제발.
금카! 아, 씨, 뭐야? 아니, 왜 뭐야? 아니, 잠깐만요, 형님. 아니, 아니, 이거 진짜 개썩었어, 이거 진짜 에스에스. 왔다. 베테랑을 오늘 금카를 까자! 아! 아! 아, 비피 할 거야. 비피 했으면 그래도 열네 개면 이백원 얻을 텐데, 그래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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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억 이상 뜨는 거 있다. 바로 요 선수 금카를 주면, 와! 우리 공이 형님 어서오세요. 우리 공이 형님 어서오시고. 아! 그렇지. 사십삼억. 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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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요리대! 아니, 잠깐만, 요리대 아닌데? 누구야? 아! 집중하자! 집중하자! 진짜 왔다. 왔다! 왔다! 라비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안 되지? 좀 나와봐. 이번에 금카를, 어? 넥스나! 와. 형님 혹시 얼마, 지금 얼마냐, 여러분들? 천이백팔십삼 원. 아, 비피 깠으면 천사백원, 천오백원 갈 건데, 아씨. 아, 비피 깠으면 다섯 배인데, 아씨. 아씨. 아직 몰라!
강화인생 님 별풍선 오백 개 룰렛 결과는 음 꿀꺽 반반 세 개씩 갑시다.
아직 몰라! 오케이, 반반! 아니, 형, 너무 안 돼, 형님. 근데 이거 진짜, 형님. 아니, 뭐야, 이거 카드팩 진짜, 이거. 아니, 주인분 잠깐만요. 아니, 형님, 잠깐만요. 한 방 가자. 한 방! 업신을 금카를 향해 오늘 바로 꿀깍! 말이 안 돼. 아니, 이씨, 이억을 갖다 놓으면 어떡하냐, 넥스나. 이거 하나에 이십만 원인데. 형님, 네 개에서 올까지 갈까요, 형님? 비피 갔으면, 만약에 비피 갔으면 진짜 천사백 넘었을 것 같은데, 너 오늘 못 갔으니까 너 까지 마라. 오빠들, 제가 마지막 네 장 올까지 갈게요. 까꿍! 제발! 오빠들, 제발 한 번만. 어다 엠씨, 엠씨 금카, 엠씨 금카 한 번만. 깜!
칠까 씨. 올가게 똑같다는 한 잔씩 까는 거랑 한 잔씩 까야 돼 그냥. 뭘 올가게 이게. 아, 아 이거 누가 올가게 하잖아. 한 잔씩 까는 거라니까. 아, 아니 형님 진짜 이거 비피 가야 돼 형님. 천삼백. 아, 죄송합니다. 근데 사 점 오 배면 안 뜬 거 아니야 근데. 어 아니 근데 사 점 오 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평균 현질이 삼, 네 배에서 사 점 오 배 떠 여러분들.
라모스 강화 가능합니까?
삼 배 안 하는 애들이야 저거. 라모스 가자고 형님. 아 근데 이거 너무 오반데. 아니 형님 이거 저 오반데 형님 이거. 어. 아 근데 터지면 다 날라가서 형님 현질한 게. 형님 사는 게 좋지 않을까요 형님? 이거 강화 비용이 장난 아닌데. 형님 사는 게 좋지 않을까요 형님? 형님 갈게요. 그럼 사카 사가지고. 어 그렇게 하면 돼. 노재물로 갈게요. 줄분 풀칸 풀칸. 느낌이 고개 끄덕 두 번 노팅이다. 느낌이 고개 끄덕 두 번 노팅. 붙으면 잠깐만 이백억 이득이잖아. 거의 이삼백억 삼백억 이득 아닌가? 살려고 했으니까. 그렇게 끄덕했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들어가자마자 그래 제발 라모스 가래 빡! 아, 아 재물할 거랬나. 아씨. 아, 이 잼민이들 존나 빠르게 하라 해가지고. 아씨. 재물할 거랬나. 아. 아. 거의 백만 원 꿀꺽 했, 거의 백, 백, 백만 원 가져간 거야, 이거. 아, 죄송합니다, 형님.